제가 이번에 구매한 향수 리뷰입니다. 프라다 루나로사 스포츠라는 향수고요. 그래서 이 향수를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게 됐는데 안에 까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루나로사 스포츠 100ml짜리예요. 그래서 이거를 사실 구매하고 몇 번 썼는데 지금 리뷰 영상을 찍으면서 방금 샤워하고 왔거든요. 이걸 한번 뿌려보면서 느낌을 제가 최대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손등에 향을 한번 맡아보면은 일단 고양이는 <laughs> 좋아하는 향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향은 좀 달달한 향이 많이 남아있습니다. 달달한 향이 많아요. 제가 좀 약간 이거를 온라인으로 향을 안 맡아보고 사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이런 느낌인 줄 알았어요. 좀 몽블랑 익스플로러 블루 같은 스킨향? 남자 스킨향 같은 느낌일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이게 약간 그 느낌이에요. 이 익스플로러 블루랑 프라다의 여자 향수 중에 캔디라고 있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향수인데 제가 쓰진 않고 프라다의 캔디라는 향이랑 익스플로러 블루, 울트라 블루 이 향의 딱 중간 정도 되지 않나. 근데 이름이 왜 스포츠일까? 남자 향, 좀 중성적인 느낌이라 해야 되나? 그런 향이 납니다. 그래서 여자분들도 한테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향수입니다. 한 번 더 뿌려볼까? 그래서 이렇게 맡아보면은 이게 달달한 향이 많이 나는 그런 향이다. 루나로사 스포츠 향수입니다. 자, 이거 사기 전에 또 고민해봤던 게 샤넬 무슨 옴므 스포츠 뭐였나? 그 향수도 있어. 그건 직접 맡아봤고요. 그거랑 바이레도 썬데이 포룸이라는 향수도 이제 직접 맡아봤는데 이게 맡을수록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냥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둘 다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프라다라는 브랜드를 좀 좋아해서 프라다 향수를 사게 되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온라인으로 향을 맡아보지 않고 이 색깔이 사실 좀 예뻤거든요. 근데 이 뭐냐, 그 온라인 몰에서 봤던 이 패키지는 이 모양이 아니었고 이게 그러니까 색상이 전체가 빨강이었어요. 그게 좀 예뻤는데 실제로 받았을 때는 이게 리뉴얼 됐나봐요. 위에가 이렇게 실버다. 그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향은 마음에 듭니다. 그래서 당분간은 이걸 좀 많이 쓰지 않을까. 그리고 저한테 약간 제 시그니처 향은 사실 요거예요. 몽블랑 스타워커. 이게 제가 스타워커라는 이름도 좋고 뭔가 이게 여기서 잘 안 담기는데 색깔이 투명한 물 색깔이라기보다 살짝 하늘색이 조금 섞인 듯한 그런 색이거든요. 이 색깔도 마음에 들고 저를 나타내는 향이라고 하면 이거였는데 일단 당분간은 요거를 좀 더 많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마음에 들어요. 제가 프라다 향수 매장이 따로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프라다는 그 명품 매장 있잖아요. 거기서 향수도 같이 팔던 것 같더라고요. 혹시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가 됐으면 좋겠어요.